하루가 귀한 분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광활한 곳에 세우셨도다. 인생의 마지막을 고통 중에 보내고 계신 분들께 하루가 소중하고 하루를 고통 가운데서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제 인생의 마지막 시기가 되면은 정말 뭐 중환자실에 들어갈 그런 시기가 되면은 아이, 빨리 죽는 것이 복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렇게 천국이 화려하게 우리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데 뭐 하려고 이, 이 세상에서 저렇게 보기에 정말 애처로울 정도로 가련하게 온 의료기기에 의존해서 살아야 하나. 빨리 죽어서 천국 가야지. 그러면 좋을 텐데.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한번 바꾸어서 생각해 보면 천국은 어차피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그런데 이 세상에서 우리가 주님을 섬길 수 있는 날은, 주님께 간절히 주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 있는 날은 한정되어 있잖아요. 하루가 더 귀하다는 것입니다. 하루를 더 이 세상에서 그 고통 가운데서라도 본문 말씀처럼 부르짖어 기도하고 가는 사람이 그냥 일찍 편안하게 죽는 사람보다 어쩌면 더 훨씬 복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고 죽는 것이지만 천국에 일찍 가는 것이 좋은 것이긴 하지만 또 달리 생각해 보면 고통 가운데 투병 생활하며 하루를 더 사는 것이, 천국 가는 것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즐기게 즐기게 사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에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하루를 더 살고 천국에 가는 것도 굉장히 더 소중하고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어차피 영원히 살 것이니까요. 지옥에 간 사람들이 제일 소원이 만약에 하루만 주어졌으면, 하루를 내가 어, 세상에 가서 살 수 있다면 그때는 주님을 믿고 주님께 헌신하고 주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을 것인데 라고 지옥에 간 영혼들이 하루를 새롭게 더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한다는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에 간 영혼들도 하루를 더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왜? 천국에서는 이제 더 이상 지상에서 했던 것처럼 주님을 섬기거나 주님께 영광을 돌리거나 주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 없습니다. 천국에 와 있으니까요.
그래서 천국에 간 성도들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상에서의 하루를 새롭게 더 살게 되는 찬스가 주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적에 지금 아무리 자기가 주사바늘을 몸, 몸에 꽂고 있고 여러 가지 약으로 힘들게 연명하고 있다 하더라도 이 세상에서 즐기게 즐기게 하루 더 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뜻대로 기도한다면 그것은 아주 소중하고 귀한 날이며 그렇게 하루 더 살기를 하나님께 소원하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기철 목사님과 손양원 목사님의 생애를 살펴보면은 두 분 다 약 육 년 가까이 옥고와 고난의 세월을 보내신 것을 알게 됩니다. 어, 그러면 이왕 결론이 순교요, 이왕 마지막 종착역이 감옥에서 죽는 것이었다면 뭐 하려고 육 년간이나 그렇게 고생스럽게 옥살이를 하도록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허락하셨을까요? 아니 뭐 해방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좀 편안한 삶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더 살 것 같았으면은 그 육 년의 옥고가 의미가 있었겠죠. 해방해서 자유스럽게 목회도 새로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다가 사시면 되니까. 그런데 주기철 목사님은 천구백삼십팔 년에 체포되셔서 해방되기 일 년 전인 천구백사십사 년까지 육 년간이나 감옥에서 모진 고난의 세월을 보내셨습니다. 그 감옥에서 편안하게 있었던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학대와 여러 가지 고통, 추위, 굶주림, 배고픔 이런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럼 하나님 너무 하시지 않으신가요? 그렇게 해서 빨리 천국에 데려가실 거면 아니 빨리 육 일 만에 데려가시든지, 길면 육 주, 육 주도 길죠. 여섯 달도 엄청 길고 우리 세상에서 보내는 여섯 달이 아니에요. 거기는. 물론 감옥에서도 하나님과 교제하고 동행하고 이런 게 있었을 것입니다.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육 년이나 감옥 생활을 하시다가 그렇게 감옥에서 죽을 것이면 참 하나님도 너무 이렇게 매정하게 대우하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육 년 동안이나 주기철 목사님에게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존귀한 시간을 주신 거예요.
육 개월보다 훨씬 더 영광스러운 것이고 육 일간보다 훨씬 더 귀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육 년 동안이나 주목사님의 생애를 통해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고 주목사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천국의 놀랍고 영원한 상급을 위해 쌓을 수 있는 그러한 존귀한 시간을 주셨던 것입니다. 손양원 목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양원 목사님도 천구백사십 년 이렇게 옥살이를 시작하셨는데요. 천구백오십 년에 결국에는 총탄에 맞아서 순교를 하셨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감옥에서 오 년을 보내시고 해방되어 좀 행복한 날이 오는가 했더니 천구백사십팔 년에 삼 년 후에 여순 반란 때 두 아들을 천국으로 먼저 보내시고 천구백오십 년에 육이오 때 목사님은 한사코 피난 가기를 거부하시다가 정말 애석하게 순교하셨습니다. 이왕 순교가 답이었다면 뭐하러 감옥에서 오 년이나 고생을 하셨는지요. 사십 년에서 사십오 년까지. 그리고 두 아들 순교할 때, 그 다음에 육이오 때 붙잡혀서 순교 당하시기 전까지 또 몇 달 합치면 다 육 년이라는 거죠. 그렇게 육 년간이나 모질게 모질게 고생을 시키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이래도 순교, 저래도 순교, 결론이 순교이었다면 차라리 감옥에서 육 개월 정도 짧게 고초를 당하신 후에, 육 개월도 긴 기간입니다. 순교하셨더라면 차라리 육신은 편하지 않았을까요? 우리의 의무는 그렇게 죽도록 고난을 겪게 하신 후에 비로소 순교하게 하시는 주님의 섭리가 과연 무엇입니까? 비슷한 일이 오늘 우리 주변에도 일어납니다. 순교는 아니더라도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말기 암에 걸리거나 다른 불치병이나 다른 병고에 시달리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병 고쳐보겠다고 병원에 다니고 수술도 받고 여러 차례 기도원에 가서 금식 기도도 하고 그런 와중에 또 통증에 적게는 몇 달에서 또 많게는 몇 년까지 오래도록 통증에 시달리면서 경제적으로 뭐 가진 재산 다 팔아서 쓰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가족들도 다 희생하고 그래도 혹시나 믿음으로 치료받을 수 있다는 한 가닥의 희망의 줄을 붙잡고서 삼 년, 오 년, 팔 년 이렇게 세월을 보내고 고침받지도 못하고 그냥 세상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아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안락사, 편안하게 누가 제삼자가 의료기관이 죽여주는 것, 그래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그렇게 삼 년, 오 년, 팔 년 돈 쓰고 고생하고 죽을 바에야 빨리 죽는 것이 낫지 않겠는가. 하나님이 좀 삼 개월 만에, 오 개월 만에 데려가셨으면 좋았을 것을 왜 그렇게 질질 끌고 고생시키고 고통당하게 하고 돈 다 쓰게 만들고 왜 그러시느냐. 하루가 귀하다는 거예요. 하루가 귀하다. 하나님을 더 섬길 수 있는 날, 자기 자신을 더 성화 준비할 수 있는 날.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이니까 오늘 하루는 천국에 간 사람들이 애타게 하루 더 살기 원하는 그 소중한 하루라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하면서 너무 빨리 죽는 것이 정답이다. 그래서 가족들도 스트레스를 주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통스럽더라도 주기철 손양원 두 분 목사님이 감옥에서 그 모든 고초를 그 겪으신 것처럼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고통 중에 부르짖으며 시편 백십팔 편 오 절 말씀처럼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광활한 곳에 세우셨도다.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또 본인에게 무한한 영광이요 유익이라는 것입니다.